핸드메이드 명품 케이크 성심당 딸기시루가 겨울 내내 에스엔에스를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진한 딸기향의 투박하고 묵직한 케이크는 커팅하지 않고 보관하고 싶을 정도로 멋진 비주얼과 압도적인 크기를 자랑합니다. 이제 딸기시루는 맛과 평판에서 독보적 베이커리 브랜드가 되었으며 강요하지 않아도 저절로 생겨나는 자발적인 대기줄이 모든 것을 말해줍니다. 딸기시루는 케이크만큼이나 극한의 대기 시간이 관심과 이슈인데 올해 대기줄 상황은 어떤지 궁금하여 에디터는 작년에 이어 올해도 케이크부티크 본점을 찾았습니다. 이른 아침 일곱 시 십 분 대전역 도착 후 지하철 한 코스 거리인 중앙역 이 번 출구에 도착하니 지하에서부터 대기줄이 시작되었습니다. 올해는 중앙역 이 번 출구 지하상가에서 대기줄이 시작되며 케이크 부티크에서 계산 후 새로 생긴 옆 빌딩 일 층에서 딸기시루를 받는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여덟 시 케이크 부티크가 오픈되면서 길었던 대기줄은 빠르게 줄었고 딸기 시루백을 손에 든 시간은 불과 여덟 시 삼십 분이었습니다. 비록 평일이지만 너무 빠른 대기 시간에 다소 어리둥절한 기분마저 들 정도였지만 짧은 대기 시간 덕분에 일찍 돌아와 오전 시간에 딸기시루 언박싱이 가능하였습니다. 이 정도라면 평일에는 잠시 대전역에 내려 한 시간 만에 딸기 시루백을 들고 다시 기차를 탈 수 있을 듯합니다. 바뀐 딸기시루 생산과 판매 방식 때문인지 본점의 회전율은 작년에 비해 빨라졌으며 평일에는 오픈런 대기줄이 소화되는 아홉 시 이후부터는 대기 부담이 많이 줄어들 것 같습니다. 다만 주말과 휴일 대기줄은 평일에 비해 많이 길어지거나 변수가 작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딸기시루는 본점 외 디씨씨점과 롯데백화점 대전점에서도 판매 중이며 지점에서는 딸기 이 단 막내시루만 판매합니다. 딸기시루 케이크는 딸기 삼 단 이 점 삼 킬로그램 딸기시루와 딸기 이 단 막내시루 두 종류이며 본점에서는 삼 단과 이 단 모두 판매합니다. 판매 기간은 십이월 말에서 삼월 말이며 올해는 조금 더 연장한다는 소식도 들립니다. 마침내 딸기시루 언박싱 타임입니다. 묵직한 시루 상자를 열자 향긋한 딸기향이 실내를 가득 채웁니다. 딸기시루를 영접하면 가장 먼저 할 일은 역시 인증샷입니다. 공장에서 대량 생산된 케이크의 매끈한 모습 대신 투박한 외형의 딸기시루에서는 수가공의 흔적이 전해집니다. 순조로운 커팅을 위해서는 상단에 수북이 쌓인 딸기가 쏟아지기 전에 따로 덜어놓는 것이 순서입니다. 초코시트와 딸기를 시루떡처럼 켜켜이 쌓아 딸기시루라 불리는데 커팅 과정에서 자주 딸기가 흘러내립니다. 감성적인 비주얼만큼이나 케이크의 맛도 꽤나 순수한 편입니다. 성심당의 모든 재료가 인공적인 첨가물을 멀리하는 탓에 느끼함이 적으며 향 좋은 딸기와 함께 먹는 초코케이크 맛은 비교할 대상이 없을 정도입니다.
딸기 시루의 날로 깊은 팬덤이 쌓이는 이유는 가성비와 품질, 맛 때문입니다. 이 정도 가격에 이만한 퀄리티를 핸드메이드로 만든다는 것은 절대 쉽지 않으며 삼 개월 동안 십오만 개 이상의 케이크를 수가공해 낸다는 것 또한 굉장한 추진력입니다. 딸기 시루는 먹고 난 후 접시나 포크를 씻다 보면 확실히 기름기가 적음을 확인할 수 있어 또 한 번 성심당을 재평가하게 됩니다. 긴 대기 후 명품백보다 들기 힘들다는 딸기 시루백을 들었다면 바로 옆 성심당 본점으로 가셔서 명예의 전당에 랭크된 베스트셀러 빵들을 욕심내 보시기 바랍니다. 성심당의 모든 빵은 확실히 가성비와 맛이 빼어나므로 넉넉히 담아와 가까운 이들과 함께 정을 나누기에 좋습니다.